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시편 삼십 편입니다. 시편 중 가장 아름다운 것 중 하나로 꼽히는 시편 삼십 편은 죽음의 문턱에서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했던 시인이 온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부른 찬양인데요. 찬양하다라는 단어가 사 절, 구 절, 십이 절에서 거듭 사용되면서 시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시편 삼십 편에 질병에 걸렸던 시인이 등장하는 것처럼 이어지는 삼십일 편과 삼십이 편에도 질병이라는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질병이라는 문자적 의미보다도 좀 더 폭넓은 의미로도 기꺼이 이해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 삼십 편에서는 표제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우리가 매일 한 장의 성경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볼 내용입니다. 표제는 다윗의 시 곧 성전의 성전 낙성가로 되어 있는데요. 낙성가로 번역된 히브리어 하누카는 봉헌이라는 의미로 건물의 완공을 전제하는 봉헌식입니다. 그래서 성전 낙성가라고 한다면 성전 봉헌식에 사용한 찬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찬양이 사용되었던 성전 봉헌식은 어느 때를 말하는 것일까요? 거의 대부분의 학자들이 에이디 백육십오 년 유다 마카베오의 지도 아래 시리아의 독재자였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의 사세에 대항하여 더럽혀진 예루살렘과 성전을 빼앗아 정결케 한 다음 봉헌한 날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삼십 편이 이 봉헌식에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매년 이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절기를 제정했는데 그것이 바로 수전절이었는데요. 이날 시편 삼십 편이 낭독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우리 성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다윗의 시대와 이 시가 성전 봉헌식에 사용되었던 신구약 중간기 시대는 전혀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하기 좀 힘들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는 오래전부터 있었던 다윗의 시였고 에이디 백육십오 년에 성전을 재탈환해 성전 봉헌식을 드리면서 이미 기록되어 있던 시편 삼십 편을 그 봉헌식에 사용되었던 것으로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 시가 사용되었을까요? 아마도 시인의 간구로 인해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의 옷을 입히셨다는, 즉 슬픔과 절망에서 여호와의 도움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 자신들의 상황과 잘 맞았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성전 낙성가라는 표제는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여호와의 구원으로 인해 찬양을 드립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끌어내다라고 번역된 달라는 우물에서 물을 길러 올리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은유적으로 깊은 수렁에 빠진 누군가를 끌어올린다는 의미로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구원한다는 것은 사망의 문턱에 다다를 정도의 질병으로부터의 치료인데요. 그 질병의 상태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은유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스올, 무덤이라는 표현을 통해 거의 죽을 뻔했던 시인을 하나님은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고쳐주셨던 거예요. 사 절에서 오 절까지 시인은 신앙 공동체에게 여호와께 찬양하며 감사라고 하는데요. 오 절에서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오 절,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노염과 은총, 잠깐과 평생, 저녁과 아침, 슬픔과 기쁨이 각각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성도들이 여호와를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혹시 여호와의 진노가 자신에게 임하고 있을지라도 그의 은총은 장구할 것이기 때문에 현재 슬픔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즉 슬픔이 바뀌어 기쁨이 도래할 것이기 때문에 견딜 수 있고 구원을 소망할 수가 있는 거였습니다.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먼저 시인은 과거 자신의 행동을 회고합니다. 형통할 때 자신은 영원히 흔들지 않으리라며 오만하게 행동했습니다. 그 형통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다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시자 그제서야 현실을 깨닫고 근심하며 살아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해달라는 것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듣는 자가 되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간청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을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탄식과 춤, 베옷과 기쁨의 옷이 각각 대조를 이루면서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베옷으로 번역된 샤크는 물건을 담그는 주머니 혹은 밤에 덮는 담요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슬픔과 애도와 곤고함을 외적으로 표현할 때 입는 옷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이 단어야말로 시편 삼십 편에서 시인의 슬픔과 절망 상태를 가장 잘 표현한 단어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슬픔과 절망에서 여호와의 도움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여호와께 어찌 감사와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찬양과 감사하는 이유는 여호와의 구원으로 인한 기쁨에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질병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뜻하지 않는 외부의 요인이든 개인 관리 소홀이라는 내적 요인이든 사소해 보일 수 있는 질병부터 죽음을 부르는 심각한 질병까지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위협을 받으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시편에는 심각한 질병에 걸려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던 시인들이 종종 등장하는데요. 한결같이 모든 시인들은 질병으로부터 구원받기를 소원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욥처럼 죽음의 질병으로 인해 친구들과 친척들로부터 외면을 당하고 있을 수 있는 상황에서 절망과 슬픔, 원망과 한탄이 우리들의 마음을 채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오늘 시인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이었어요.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어떤 경우는 말 한마디 할 수 없고 그저 누워만 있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질병의 종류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 자신의 질병을 치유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입을 열 수 있으면 입을 열어서 기도하고 입을 열 수 없다면 마음의 입을 열어 기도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 시편 삼십 편의 시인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신앙의 자세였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백성들을 슬픔 속에 오래 방치하지 않으시고 깊은 수렁에서 끌어올려 기쁨을 맛보게 해주실 분이십니다. 슬픔은 잠깐이요, 평생 누리게 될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시고요. 또한 염려와 근심 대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실 거예요. 아멘.